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고요한 시간, 묵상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서게 해 주시고 또 환난 날에 부르짖어 간구할 수 있는 힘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함께 읽을 때에 성령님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팔십팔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아멘.
시편 팔십팔 편은 큰 고독과 죽음을 직면한 가장 어두운 시편의 고백입니다. 읽으면서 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마무리를 봐도 보통 탄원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올 것을 기다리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마무리를 짓는데, 시편 팔십팔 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없고 끝에도 주께서 내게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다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인생의 가장 어두운 밤을 지금 보내고 있는 것이지요. 최악의 상태, 영적으로 무너져 있을 때가 팔십팔 편의 시편의 현실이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 기자가 하나 놓치지 않고 있는 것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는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도, 손에 아무것도 잡히지 않아도, 칠흑같이 어두워도 하나님 한 분만 붙잡고 지금 어두운 곳을 천천히 뚜벅이처럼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재난이 가득하고 생명은 스올과 지옥에 가깝다고 고백하고 있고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이 거의 생명이 멈출 것 같은 상황 속에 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데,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나이다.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혹시 함께 말씀 묵상을 드리면서 어떻게 해야 할 바를 모르겠고 어둡고 음침한 곳에 나를 홀로 두신 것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 있으신 분은 혹시 없으신지요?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나를 건져내시는 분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아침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 기자가 그런 상황 속에서 결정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깊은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면서 매일 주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향해서 두 손을 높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두 손을 들었다는 것은 하나님, 이제 저는 나로서는 안 돼요. 주님 없이는 못해요. 항복의 표시입니다. 기도할 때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저는 항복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것 이제 주님 시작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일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죽음 앞에 있는 듯한 상황 속에서 옆을 보아도 막혀있고 앞뒤가 다 막혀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지켜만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능히 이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며 인내하며 뚫고 나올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줄기 빛과 같이 하늘에서 별이 빛나는 것처럼 우리 주님만 바라보면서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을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난의 끝이 보이지는 않지만 가장 어두운 밤을 마치고 아침을 깨우시고 시작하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어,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어, 앞이 막혀있고 뚫린 곳이 없으며 밤새 어찌할 바를 몰라 어, 잠을 못 자고 주님의 도움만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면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호와 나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는 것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움이 되시며 우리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나의 구원의 하나님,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아버지 우리 모든 쓸 것을 채우시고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가 밤낮 부르짖을 때, 아버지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우리 두 손을 높이 들 때, 아버지 내 힘으로 안 될 때 아버지 우리가 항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피난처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나의 도움이 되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깊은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언제 아침이 올지 몰라 아버지 하나님 잠을 이루지 못할 때 주의 이름을 부르며 아버지 두 손 높이 들고 간절하게 주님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항복합니다. 주님, 내 힘으로 안 되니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늘문을 여시옵소서. 하늘문을 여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우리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당한 고난 주님 지켜만 보지 아니하시고 능히 고난을 믿음으로 인내하며 이기며 아버지 뚫고 나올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더해 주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한 줄기 빛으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주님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할 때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깊은 웅덩이에서 어둡고 음침한 곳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아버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이 죽은 자 중에 던져진 것과 같이 아버지 우리에게 소망이 없사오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바라보면서 이결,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나를 도우시고 아버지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나를 붙드셔서 아버지 오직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귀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신음소리까지 들으시며 아버지 부를 때마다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야로 밤낮 부르짖사오니 주께서 응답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주시옵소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찾고 부르짖는 자에게 주님 응답하시며 만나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도의 줄을 놓지 않고 주님 붙잡고 이 가는 길, 험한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 하지만 영광스러운 길, 새롭고 산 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힘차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